부부가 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여러분이 위기를 만나게 됩니다. 이 위기는 서로가 서로와 상대방에 대해서 실망에서 오는 위기입니다. 처음에는 남남끼리 만나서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하루 이틀, 한 해 두 해, 해가 거듭될수록 살아가면서 상대방에 대해서 점점 몰랐던 것을 알게 됩니다. 마치 양파 껍질 벗기듯이 한 겹 한 겹 벗겨지는 상대방의 모습은 실망투성이입니다. 그렇게 좋았던 사람에게 실망을 하게 됩니다. 실망하다 보니 점점 시간이 흘러가면서 절망을 가지게 됩니다. 이 절망은 나중에 불만으로 쌓이게 되고 시간이 흐르면서 분노로 폭발해버리게 됩니다. 가장의 큰 위기는 바로 부부간의 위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가족들 가운데 보게 되면 전혀 그렇지 않았던 사람이 어느 날 대단히 폭력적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대단히 게으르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생활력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가정을 전혀 등한시하고 돌보지 않습니다. 부부간의 애정이 점점 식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간이 계속되다 보니까 이 사람에게서 남는 것은 전부가 실망밖에 없습니다. 혹 우리 가정은 어떻습니까? 설아에 태어난 자녀를 볼 때에 이 자녀에 대해서 늘 부모의 마음은 불안합니다. 무엇을 해도 제대로 하는 것이 없습니다. 대학 입학에도 늘 번번이 시험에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밖에 나가면 이 아이가 제대로 정상적으로 생활을 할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 이러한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볼 때 이 사람에 대해서 그런 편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오늘 소개되는 이 지상에서 예수님께서 최초로 열두 제자를 세우실 때에 전해지는 학설은 수제자라고 불리는 베드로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베드로라는 사람은 실망투성이의 사람입니다. 대단히 모순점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약점투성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특별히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 근본 하나님 본체 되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사람을 선택하셨고 제자로 부르셨고 다른 제자들보다도 유난히 사랑하셨습니다.
중요한 자리에는 반드시 이 베드로를 동석을 하게 하셨습니다. 다른 제자들보다도 유난히 사랑하셨던, 아꼈던 이 제자 베드로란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이 베드로는 갈릴리 지역에서 벳새다라는 곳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후에 장성했을 때에 가버나움이라는 곳에 가서 살았던 것으로 역사학자들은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가버나움에 가게 되면 베드로의 집이라는 유적지가 보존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의 직업은 어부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학문이 없는 사람으로 성경은 정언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결혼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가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은 다음과 같이 정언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셨습니다. 이때 베드로 집에는 베드로의 장모가 열병에 걸려서 고통 중에 누워 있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 집에 들어가사 베드로의 장모 열병을 고쳐 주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로 미뤄보아서 이 베드로는 가정을 가지고 있었던, 또 학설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이 베드로를 만나셨을 때 그런 중년의 나이로 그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정확하게 베드로 나이가 몇 살인지는 기록한 바가 없습니다. 이 사람은 학문이 없었습니다. 이 사람이 나중에 성령을 받고 난 후에 성령의 권능으로 이 사람의 대중들 앞에서 유창하게 최고의 명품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기탄 없이 전하는 것을 보고 평소에 이 사람을 알고 있던 많은 사람들이 의아해했습니다. 성경은 이 사실에 관하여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삼 절은 말씀하시기를 본래 학문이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범인이라 말은 평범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학문이 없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세상 정상적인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한 사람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어떻게 해서 예수님의 수제자가 되었을까요? 사람이 없어서일까요? 성경은 계속해서 이 사람에 대해서 추적을 하면, 성경 말씀을 찾아가면 요한복음 십팔 장 십 절 말씀을 보면 이 사람이 예수님이 제자 되고 난 후에 이제 삼 년 이상 세월이 흘렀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서 기도를 하셨습니다. 기도를 마치신 후에 새벽녘이 밝아올 때에 가룟 유다의 배신으로 말미암아 로마 군병들을 앞세우고 예수님을 잡으러 왔던 일행들이 있었습니다.
이때 장면을 성경은 다음과 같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십 절 말씀 보게 되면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이런 칼을 가지고 예수님을 잡으러 왔던 사람들 가운데 대제사장 종의 오른쪽 귀를 베어버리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싹 서로가 붙어있는 가까운 거리가 아닙니다. 일정한 거리에 떨어져 있는 상대방이 대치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있을 때 이 베드로가 칼을 얼마나 잘 쓰는지 순식간에 순간적으로 칼을 빼서 사람이 정확하게 오른쪽 귀를 그대로 베어버리는, 신체 부분 중에 오른쪽 귀만 베는 이런 칼잡이의 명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개역 성경에는 검이라고 했습니다. 개역 개정 성경에는 칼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검이라고 하는 것은 전쟁터에서 싸우는 긴 칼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을 삼 년 이상 동고동락 같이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수많은 기적사건, 이적사건을 눈으로 직접 보고 몸으로 체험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전하시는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권세의 말씀, 주옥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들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삼 년 세월이 지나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까지도 이 사람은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은 폭력적인 사람입니다. 그리고 무슨 일이든지 예수님 앞에서도 육신의 힘으로 무엇을 해결하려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대단히 성격이 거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대단히 성격이 난폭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대단히 다혈질이고 즉흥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감정에 절제를 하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이 감정 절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 이 사람에게 사람이 폭력을 쓰면 폭력으로 망한다고 말씀하시면서 떨어떨어진 그 귀를 주워서 다시 그 대제사장 종의 귀에 붙여주셨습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보게 되면 이 사람의 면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계속해서 우리가 찾아가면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 말씀을 보면 다음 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베드로 제자와 다른 제자들이 같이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다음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가 젊어서는 네가 원하는 곳으로 다니겠지만 늙어서는 두 팔을 벌리리니 사람들이 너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두 팔을 벌린다는 것은 십자가에서 장차 순교할 것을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 강조하기를 베드로의 어떠한 죽음을 말씀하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자신에게 어떤 죽음이 찾아올 것을 말씀하셨을 때 이 사람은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그리고 엉뚱하게 예수님께 다음 같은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곁에 서 있는, 베드로 곁에 있는 다른 제자를 가리키면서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자신에게 찾아오는 죽음을 말씀할 때 이 사람은 자신의 죽음보다는 옆에 서 있는 사람이 더 관심이 있었습니다. 대단히 긍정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대단히 옳지 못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모습이 어떻습니까? 지금 내 발등이 불 떨어져 있는데, 지금 내 가정에 문제가 산적해 있는데 그 문제보다는 다른 사람 일에 자꾸 간섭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 일에 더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을 자신을 돌아보지 못하고 자신의 지금 죽음의 생사의 기로에 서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 자꾸만 비판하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 자꾸 나쁜 말을 하게 되고 다른 사람을 향해서 자꾸만 좋지 않는 이야기를 하는, 그 다른 사람에게만 관심을 두고 있는 이러한 잃어버린 시간들을 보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베드로는 자신보다는 남의 일에 늘 간섭하기를 좋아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일보다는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더 둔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은 또 한 군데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한마디로 먼저 말씀을 드리면 행동보다는 말이 앞서는 사람이었습니다. 늘 입으로만 큰 소리를 칩니다. 그 사건이 성경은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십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이 나를 다 버리고, 베드로를 향해서 하신 말씀이 네가 나를 부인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가 다음 같은 말을 합니다. 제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저는 주를 부인하지 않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제 목숨이 끊어져도 내가 죽는 한이 있어도 절대 주님 부인하지 않습니다 했는데, 주님께서 로마 군병들에게 붙잡히셔서 끌려가실 때에 성경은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육 절을 말씀하시기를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이 모습 속에 베드로가 있습니다. 그렇게 큰 소리 쳤던, 내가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다고 했던 사람이 가장 먼저 도망간 사람이 베드로였습니다. 우리 가정을 돌아보면 베드로 같은 혹시 내 남편의 모습이 그 모습 속에 있는지 모릅니다. 남편을 보니 늘 약점투성입니다. 항상 큰 소리만 치고 겉대로는 혈기 잘 내고, 그리고 육신의 힘만 믿고 행동하려고 그러고 하나님을 바라보지도 않고, 그리고 항상 폭력적이고 늘 불안, 불안합니다.
오늘 그런데 이 사람이 형제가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형제는 바로 안드레란 형제였습니다. 이 안드레가 예수님을 만난 후에 가장 먼저 전도한 사람이 베드로였습니다. 오늘 성경 요한복음 일 장 사십이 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안드레가 베드로를 전도해서 예수님 앞에 데려왔습니다. 최초로 예수님과 베드로가 만나는 장면이 오늘 요한복음 일 장 사십이 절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성경은 오늘 사십이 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보시고 간단하게 한마디 말씀합니다. 너는 장차 게바라 하리라. 이 게바란 말은 반석이란 뜻입니다. 반석이란, 반석이란 이미지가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 산에 오르시면 거대한 바위를 보게 됩니다. 바위를 볼 때 어떤 느낌을 갖습니까? 대단히 듬직해 보입니다. 그리고 대단히 믿음직스럽습니다. 이 반석은 천년이 가도 그 자리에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해서 너 반석이라고 말씀할 때 옆에 있던 안드레 형제가 생각할 때 어떻게 생각했겠습니까? 아마 속으로 웃었는지 모릅니다. 이 안드레는 베드로 형제와 함께 한 부모님 밑에서 태어나서 한 집에서 같이 살아왔던 성장한 사람이었습니다. 직업도 똑같이 어부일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두 형제는 지금까지 떨어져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누구보다도 이 베드로를 가장 잘 아는 사람은 자신의 형제 안드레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너는 장차 반석이라고 베드로를 향해서 말씀할 때 안드레 생각은 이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예수님, 내 형제를 잘못 보셨습니다. 저 베드로는 반석이 아닙니다. 갈대입니다. 기복이 너무 심하고 감정 굴곡이 너무 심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혈기가 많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난폭합니다. 폭력적입니다. 저 사람이 어떻게 반석이 될 수 있겠습니까? 얼마나 흔들리는 사람인데, 그리고 저 사람이 듬직한 사람이 아닙니다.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모습이 때로는 내 남편의 모습일 수가 있고, 내 아내의 모습일 수가 있고, 내가 바라보는 내 자녀의 모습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할 때 만약 내 남편을 가리켜서 반석이라고 말씀할 때 가장 누구보다도 잘 아는 사람이, 내 남편을 아는 사람은 아내입니다. 아내가 생각할 때 안드레 같은 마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내 남편 그런 사람 아닙니다. 얼마나 혈기가 많고 그리고 다혈질입니다. 그리고 얼마나 폭력적인지 모릅니다. 그리고 가정에 대단히 무기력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전부 단점 투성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얼마나 뻥을 잘 치는지 모릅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아멘을 한 번도 안 하시는 거 보니까 그런 분 한 분도 안 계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말입니다. 내 자녀를 내가 볼 때에 이 아이를 늘 불안하고 염려스러운 눈으로 봅니다. 저 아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 걱정입니다. 염려스럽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바라보신 눈은 두 가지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현재 모습을 바라보신 눈과 미래를 바라보시는 눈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동시에 베드로를 보실 때 두 가지를 가지고 보셨습니다. 현재를 보시면서 미래를 봅니다. 그래서 성경 강조하기를 너는 장차라고 말합니다. 이 장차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지금은 현재 베드로의 모습은 형편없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보실 땐 어떤 가능성을 가지고 보셨느냐면, 저 베드로를 내가 잘 다듬어 놓으면 가장 크게, 가장 귀하게 쓸 재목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지금 바라보는 내 남편의 눈이, 내 아내가 아내 남편을 바라볼 때 이러한 시선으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그렇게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내가 바라봤던 실망투성의 내 남자가 예수님 바라보실 때는 현재 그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미래에는 장차, 앞으로는 엄청나게 하나님께서 크게 쓰시는 베드로 같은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강조합니다. 너는 장차 게바, 너는 장차 반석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이 장차 반석이 되는 이 가정의 축복을 받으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두 가지 눈을 가지고 보셔야 됩니다. 주님의 눈을 가져야 됩니다. 현재를 바라보는 눈이 필요하면 반드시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눈이 동시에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비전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눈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바라보신 것은 적중했습니다. 우리 주님의 눈은 정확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이 주인공이라는 사실을 믿으십시오. 성경을 소개합니다. 우리 예수님 눈은 어떠한 눈을 가지고 있을까요? 누가복음 오 장 오 절 말씀을 보면은 역시 베드로라는 사람이 고기를 잡고 있을 때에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는데 물고기 한 마리 못 잡았습니다. 빈 그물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학문은 없지만 갈릴리 바닷가에서 태어난 그는 바다에서 고기 잡는 일은 전문가입니다. 최고의 프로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실패해버렸습니다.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는데 고기 한 마리 못 잡고 실패한 그는 날이 밝아올 때에 배를 육지에 대고 그리고 그물을 바닷가에 앉아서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하신 말씀이 베드로 배를 타시면서 하신 말씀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배를 띄워 바다로 나가자고 말씀하시면서 그물을 내려 깊은 곳에 그물을 내리라고 말씀합니다. 그 넓은 망망대해에 한 곳을 지정을 하시면서 이곳에 그물을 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밤이 맞도록 수고를 하였지만 얻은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말씀에 의지하여 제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하고 그물을 내렸더니 그물이 찢어질 듯이 고기가 잡혀 올라왔습니다. 베드로는 소스라치게 놀랐을 것입니다. 자신의 경험, 자신의 지식, 자신의 여러 가지 모든 수단 방법을 다 동원해서 고기를 잡았지만 한 마리 못 건져 올렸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목수일을 하셨습니다. 그분은 물고기 잡는 일에 대해서 한 번도 하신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분 눈은 물속의 비밀을 알고 계셨습니다. 고깃대의 방향을 알고 계셨습니다. 고기가 어디에 모이는 것도 알고 계셨습니다. 베드로의 눈에는 그 눈이 없습니다. 우리 주님의 눈은 물속을 꿰뚫어보는 눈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바라보시는 주님의 눈은 미래를 꿰뚫어보는 이 눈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반드시 장차 게바 같은 반석 같은 이런 삶이 되실 것입니다. 성경 강조합니다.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했습니다. 이 말씀을 믿으십시오. 오늘 성경 말씀을 계속해서 보게 되면 성경은 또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내용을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팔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빌립이라는 사람이 나다나엘을 전도했습니다. 전도를 해서 예수님 앞에 데려왔습니다. 데려왔을 때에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을 보시면서 하실 말씀이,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나무 아래 있을 때 내가 너를 보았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앞에 오기 전에 이미 이 사람을 예수님 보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습입니다. 내가 이 교회에 나오기까지 예수님은 이제 나를 아실 것이다, 아닙니다. 그 이전의 모습을, 교회에 나오시기 전의 모습을 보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눈은 모든 것을 시공을 초월하고 공간을 초월하는 그런 눈을 가지고 계십니다. 성경을 계속해서 보게 되면 그러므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일 장 오 절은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복중에 짓기 전에 내가 너를 알았고 너를 태에서 나오기 전에 내가 너를 구별하여 세웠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중에 짓기 전에 알았다 했습니다. 나는 어머니 배에서 씨도 생기지 않았을 때 이미 우리 주님은 알고 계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태에서 나오기 전에 이미 구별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약 칠십억 인구가 존재합니다. 그런데 그 인구 가운데에서 분명한 것은 반드시 생과 사로 나눠지고 천국 지옥으로 나눠지게 되어 있는데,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다 구원받는다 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누구든지 다 예수를 믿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언제 택함 받나요? 창세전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만 택하신다 했습니다. 오늘 분명한 것은 여러분 택함 받은 것을 믿습니까? 이 사실을 확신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구별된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이 비전이 오늘 베드로 같은 과거에 허물 많았던 내 삶 속에 이제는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나는 장차 반석의 축복을 받는 이 복의 자리에 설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힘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강조하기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동안의 모든 고생은 마감이 되시기 바랍니다. 고난도 마감되시기 바랍니다. 질병의 저주도 마감되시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고 새 시대가 열렸습니다. 내 믿음대로 되리라고 했사오니 하나님 이 믿음대로 나는 될 줄 확신합니다. 오늘 이 믿음의 확신을 가지십시오. 마태복음 십 장 삼십 절에 성경은 이렇게 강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셨다 했습니다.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셨다. 이미 다 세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은 내 인생의 모든 과정을 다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베드로가 평생에 갈릴리 바다에서 물고기만 잡던 이 사람, 천대받는 그런 직업을 가졌던 이 사람이, 아무도 그를 인정해주지 않는 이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지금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지 이천 년이 흘렀지만 베드로라는 이름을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전 세계가 이 베드로 이름을 알고 있습니다. 가장 무명의 사람을 가장 유명의 사람으로 만드셨습니다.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이 시대에 우리가 베드로 같은 자리에 서셔야 됩니다. 나는 허물이 많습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내 자신을 내가 돌아보니 하나님 내 성격에 고칠 수도 없습니다. 항상 기도할 때는 내가 내 스스로의 이 약점 때문에 아파하면서 늘 괴로워하지만 다시 생활 앞에서는 다시 하나님 어쩔 수 없이 다시 과거로 돌아가는 나의 옛사람 모습을 가지고 있는 내 모습 앞에 오늘 또 나는 무너지고 있습니다. 할 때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너는 장차 반석이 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축복의 주인공이 되십시오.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사람은 결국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시고 난 후에 그런 예수님께서 떠나갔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고기 잡는 직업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옛 모습으로 돌아가 버린 그런 예수님을 잊어버렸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게 되면 베드로의 고기 잡는 데 찾아오셨습니다.
도망간 그 사람을 찾아오시더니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 이 베드로를 부르시고 그리고 조반을 만들어서 떡과 고기를 구워 놓으시고 앞에 앉혀 놓으시고 아침을 같이 먹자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고기도 주시고 떡도 주셨습니다. 베드로는 아무 소리 할 수가 없었습니다. 도망간 그 모습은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했던 자신의 과거의 모습을 돌아볼 때 부끄러웠었는지 모릅니다. 고개를 떨고 있는 그에게 예수님께서 한마디도 질책하지 아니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렇게 물으셨습니다. 이 한마디 말씀 앞에 베드로가 고백합니다. 제가 주를 사랑합니다. 그 한마디 말로 하나님 주님은 만족해 하시면서 내 양을 먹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어떤 책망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주님이 가르치는 이 모습대로 우리는 가정을, 부부관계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서로 상대방에 대해서 약점을 지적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질책하지 마십시오. 그것을 따지지도 마세요. 중요한 것은 결국은 서로가 마음만 상하고 부딪힐 뿐입니다. 단 중요한 것은 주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마음은 이 베드로를 질책하기보다는 따뜻하게 찾아가셔서 오히려 주님께서 그를 위로하시는 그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베드로는 결국은 사도행전 일 장 십삼 절에 보게 되면 성령을 받는 마가의 다락방에 이 사람 얼굴이 그곳에 보이고 있습니다. 예수님 승천하시고 난 후에 이 사람은 기도하기 위해서 그곳에 모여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성령을 받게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처음 오늘 본문에 말씀하신 그대로 너는 장차 반석이 되리라, 이 말씀은 그대로 적중이 되었습니다. 성령을 받고 난 그의 모습은 전무후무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베드로는 하루에 삼천 명씩 주님 앞으로 사람들을 전도했습니다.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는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도 잡아일으킵니다. 우리 주님께서 오늘 또 베드로를 바라보시던 그 모습, 베드로를 바라보신 그 눈으로 오늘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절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실망도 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를 오늘 이 시대에 남겨두신 이유가 있습니다. 베드로같이 서시기 위하여 오늘 이 시간 우리를 부르셨고 오늘 이 말씀을 듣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가정이 항상 반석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가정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